트로트 가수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유튜브 수익 공개. 모두를 놀라게 한 금액. 트로트는 한국의 대표적인 음악 장르로 최근 몇 년간 그 인기가 다시 한번 치솟고 있습니다. 특히 미스터 트롯, 미스트롯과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들의 활동을 지켜보는 팬들의 수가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기를 반영하듯 트로트 가수들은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운 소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으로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 수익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리고 어떤 가수들이 큰 수익을 얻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수익 추정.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은 그 자체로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유튜브를 통해 가수들의 최신 활동, 무대 영상, 인터뷰 등 다양한 콘텐츠를 소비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들의 유튜브 수익은 상당한 금액을 자랑합니다. 물론 수익은 구독자 수, 영상 조회수, 콘텐츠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지만 아래에서 소개할 각 가수들의 수익 추정치는 대체로 팬들의 활동 패턴과 일반적인 광고 수익 모델을 기반으로 추산된 것입니다. 이. 각 트로트 가수들의 월 수익 분석. 임영웅, 구독자 백칠십만 명. 임영웅은 트로트 음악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유튜브에서 압도적인 구독자 수를 자랑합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단순한 팬 미팅을 넘어서 각종 라이브 방송, 새로운 앨범 발매 소식, 그리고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 영상까지 포함된 콘텐츠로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월 수익은 약 칠천육백이십칠만 원으로 추정되며 이는 트로트 가수 중 가장 높은 수익을 기록한 것입니다. 정동원, 구독자 칠십만 명. 정동원은 아직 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유튜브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의 채널은 최근 몇 년간 꾸준히 성장해왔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콘텐츠가 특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으로 그의 유튜브 채널 수익은 약 천삼백삼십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홍진영, 구독자 사십팔만 명. 갓대리 누나라는 별명으로 젊은 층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홍진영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활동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의 채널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팬들에게도 인기가 있으며 월 수익은 약 십삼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장윤정, 구독자 육십삼만 구천 명. 장윤정은 미스트롯 시리즈의 마스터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유튜브 채널에서 다양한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월 수익은 약 백육십이만 원으로 추정되며 꾸준한 인기와 활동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영탁, 구독자 팔만 팔천육백 명. 영탁은 단독 콘서트를 통해 많은 팬들과 소통하며 유튜브 채널에서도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그의 월 수익은 약 구백구십칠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송가인, 구독자 오만 팔천사백 명. 송가인은 트로트의 현역 가왕으로 그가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하는 다양한 무대와 팬들과의 소통 영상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월 수익은 약 천이백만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전유진, 구독자 십이만 구천 명. 전유진은 미스트롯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가수로 현재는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 월 수익은 약 삼백사십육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김희재, 구독자 십사만 오천 명. 김희재는 이천이십오 년 삼 년 연속 더 트롯쇼 엠씨로 활동 중이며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에게 다양한 음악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의 월 수익은 약 칠십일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김호중, 구독자 삼십만 사천 명. 김호중은 트로트와 발라드를 넘나드는 활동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유튜브 채널도 많은 구독자를 자랑합니다. 월 수익은 약 이천오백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한희재, 구독자 십일만 사천 명. 한희재는 미스터트롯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가수로 현재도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의 월 수익은 약 십팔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삼. 인기 가수들의 유튜브 수익 차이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 수익은 상당한 차이를 보입니다. 그 이유는 크게 구독자 수, 영상 조회수, 그리고 콘텐츠의 다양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임영웅과 김호중은 매우 높은 구독자 수와 강력한 팬층을 보유하고 있어 월 수익이 상당히 높은 반면 홍진영과 송가인 등은 여전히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지만 그 차이는 조금 더 적은 구독자 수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 유튜브 수익의 주요 요소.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수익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독자 수. 구독자가 많을수록 조회수와 상호작용이 증가하며 이는 광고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조회수. 각 영상의 조회수는 유튜브 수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광고 수익. 유튜브에서 발생하는 광고 수익은 영상의 길이, 콘텐츠 유형, 타겟 광고 등에 따라 달라집니다. 팬들의 후원, 팬들이 직접 후원하는 시스템인 슈퍼챗이나 멤버십 등도 수익에 영향을 미칩니다. 각 가수들의 수익 추정치는 팬들에게 중요한 참고자료가 될 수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과 콘텐츠 생산을 통해 더 많은 수익을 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튜브는 이제 트로트 가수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소통의 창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그들의 일상이나 무대 뒤 이야기를 공유하며 더욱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은 트로트 가수들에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으로 유튜브 채널을 통해 수입을 얻고 있는 트로트 가수들의 활동 상황과 더불어 그들의 인기를 더욱 살펴보겠습니다. 일. 유튜브 채널의 중요성. 트로트 가수들에게 유튜브는 단순한 영상 플랫폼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들은 이 플랫폼을 통해 자신들의 음악과 무대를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알리고 동시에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의 의견을 직접적으로 들을 수 있어 자신들의 활동 방향성에 대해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창구가 됩니다. 이러한 소통은 공연 티켓 판매나 음반 판매로 이어지기도 하며 유튜브에서의 활동이 트로트 가수들에게 경제적, 문화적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유튜브 채널 운영의 경제적 측면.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 운영은 그들이 직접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유튜브는 광고 수익 외에도 슈퍼챗, 후원금, 구독 수입 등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트로트 가수들은 각자의 채널을 활성화시키고 팬들의 참여를 유도하며 경제적 자립을 꾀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의 수익은 구독자 수와 영상 조회수에 따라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수들의 인기와 활동 상황에 따라 수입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삼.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와 유튜브 활동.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으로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는 인물은 바로 임영웅입니다. 그는 백칠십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월 수입은 약 칠천육백이십칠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다양한 콘서트 영상, 팬미팅, 무대 뒤 이야기 등을 공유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의 채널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대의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동원은 칠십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의 유튜브 채널 역시 팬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그의 음악적 성장과 일상적인 모습을 팬들과 공유하며 팬들에게 지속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채널은 매우 활발히 운영되고 있으며 팬들의 지속적인 관심 덕분에 수익이 점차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홍진영, 김호중, 장민호와 같은 인기 트로트 가수들도 유튜브 채널을 통해 꾸준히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홍진영은 사십팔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주로 트로트의 대중적인 이미지를 부각시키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삼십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자랑하며 특히 팬들과의 소통을 강조하는 콘텐츠를 통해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양한 무대와 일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사. 유튜브 채널 운영을 통한 팬들과의 소통. 트로트 가수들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팬들과의 소통입니다. 유튜브는 단순히 가수들이 노래를 부르는 공간이 아니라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의 일상적인 모습이나 무대 뒤 이야기를 접할 수 있어 더 큰 애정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소통은 트로트 가수들의 이미지 구축에 큰 역할을 하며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특히 팬들이 댓글을 통해 의견을 남기거나 실시간 방송 중 슈퍼챗을 통해 후원금을 보내는 등의 방식은 가수와 팬 사이의 상호작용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팬들은 자신이 후원한 가수가 더욱 성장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모습을 보는 것에 큰 만족감을 느끼며 이는 가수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 유튜브 외 다른 수익원. 트로트 가수들은 유튜브를 통해 수익을 얻을 뿐만 아니라 여러 다른 수익원을 통해 더 큰 수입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연자, 송가인, 영탁 등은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면서도 자신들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직접적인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트로트 가수들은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이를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유튜브 외에도 공연, 음반 판매, 방송 출연 등 다양한 수익권을 확보하고 있는 가수들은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한국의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 수익 현황에 대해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남녀노소 모두가 사용하는 앱으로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중요한 활동 무대가 되었습니다. 특히 많은 팬들이 그들의 무대와 일상적인 모습을 유튜브를 통해 접하면서 채널 구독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수익을 추정해봤습니다. 일. 유튜브 수익. 팬들의 사랑에 비례하다. 유튜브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앱 중 하나로 특히 트로트 가수들에게는 중요한 소통의 창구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유튜브를 통해 그들의 무대 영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일상적인 콘텐츠를 접하면서 아티스트와의 연결고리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유튜브 채널 구독자의 수는 곧 그들의 수익과 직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 수와 수익 관계. 유튜브에서의 수익은 주로 광고 수익과 슈퍼챗, 슈퍼스티커 등의 기능을 통해 발생합니다. 구독자가 많을수록 수익도 자연스럽게 증가하게 되며 이는 트로트 가수들의 주요 수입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수익 예시. 이천이십오 년 이월 현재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유튜브를 통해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일부 가수들은 그들의 활동을 통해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많은 구독자를 보유한 가수들이 눈에 띕니다. 임영웅. 임영웅은 백칠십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며 그의 유튜브 채널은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월 수익은 약 칠천육백이십칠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이는 그의 노래와 영상들이 꾸준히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가능해진 결과입니다. 임영웅은 트로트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전 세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정동원. 정동원은 칠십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의 유튜브 채널 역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최근 삼 년 만에 정규 앨범을 발매할 예정으로 그의 음악적 성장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이 큽니다. 그의 월 수익은 아직 정확히 집계되지 않았지만 그가 보유한 구독자 수와 인기 덕분에 상당한 수익을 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윤정. 장윤정은 트로트 역사에서 중요한 인물 중 하나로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육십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윤정은 현재 트로트 마스터로 활동하며 미스터 트롯 시리즈에 출연한 경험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녀의 월 수익은 약 백육십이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홍진영. 홍진영은 사십팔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녀는 갓대리 누나라는 별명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최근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월 수익은 약 십삼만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김호중. 김호중은 삼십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의 유튜브 채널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강력한 팬층 덕분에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의 월 수익은 약 이천오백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장민호. 장민호는 이십칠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며 그의 유튜브 채널은 트로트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최근 여러 프로그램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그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졌습니다. 그의 월 수익은 약 팔백이십삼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송가인. 송가인은 오만 팔천사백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최근 눈물이 난다와 같은 곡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월 수익은 약 천이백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삼. 유튜브 채널 수익 예측의 중요성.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 수익을 예측하는 것은 여러 가지 요소를 반영해야 하기 때문에 단순한 숫자만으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의 광고 수익은 조회수, 광고의 종류, 영상의 길이 등 여러 요소에 따라 달라지며 구독자 수는 수익 예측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각 가수들의 활동 범위나 브랜드와의 협업, 팬들과의 소통 등도 수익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활발히 이어가는 가수들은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천이백이 오 년 이후의 변화 가능성. 이천이십오 년 이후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활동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이 가수와 더 가까워지고 그들의 일상과 무대 모습을 더 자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날 것입니다. 또한 유튜브는 다양한 기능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증진시킬 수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가수들의 수익은 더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트로트 가수들은 유튜브를 통해 글로벌 팬들과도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해외 팬들도 그들의 음악과 활동을 실시간으로 접할 수 있으며 이는 가수들의 인기와 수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K-트로트의 글로벌 확장 가능성. 트로트는 전통적인 한국의 음악 장르로 오랜 역사와 깊이를 자랑한다. 그러나 최근 몇 년 동안 K-트로트는 그 전통적인 이미지를 넘어 새로운 형태로 발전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특히 K-팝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트로트 역시 다양한 국가에서 관심을 끌고 있으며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유튜브를 통해 해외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특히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은 그들의 음악 활동을 넘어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 창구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해외 팬들이 트로트의 매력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는 유튜브 채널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서 팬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고 있다. 유튜브에서 트로트 가수들은 해외 팬들에게 자주 콘서트 정보나 무대 뒤의 모습, 일상적인 모습 등을 공유하며 팬들과 더욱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유튜브 채널 수입, 성공의 또 다른 지표. 유튜브 채널에서 발생하는 수입은 단순히 광고 수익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다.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후원, 팬클럽 구독, 그리고 특별한 콘텐츠 판매 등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이러한 수입은 그들의 경제적 안정뿐만 아니라 음악 활동에 대한 지원을 더욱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을 살펴보면 그들의 수입이 단순히 그들의 인기와 직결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예를 들어 임영웅과 같은 대형 가수는 백칠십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며 월 수입이 약 칠천육백만 원에 달한다. 이는 단순히 광고 수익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트로트 음악의 대명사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에서 나타나는 수치다. 정동원, 김호중, 홍진영 등도 각각 칠십만 명, 삼십만 명, 사십팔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며 그들의 채널 역시 높은 수입을 기록하고 있다. 트로트의 글로벌 팬층과 유튜브의 역할. 트로트 가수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을 활용하여 해외 팬층을 확대하는 것이다. 유튜브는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서 전 세계 어디에서든 트로트 음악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를 통해 트로트 가수들은 해외에서도 빠르게 인지도를 쌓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다. 특히 김호중과 정동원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그들은 해외 콘서트나 팬미팅을 개최하며 글로벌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확대하고 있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해외 팬들에게도 자신의 일상과 음악을 꾸준히 공유하며 그들의 팬층을 확장하고 있다. 트로트와 케이팝의 융합, 새로운 음악 장르의 탄생 가능성. 케이팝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트로트 역시 그 영향을 받으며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다. 트로트와 케이팝의 융합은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가능하게 만들며 이는 특히 젊은 세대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 김희재, 송가인, 영탁과 같은 트로트 가수들은 케이팝의 요소를 결합한 트로트 음악을 선보이며 트로트의 이미지를 새롭게 변화시키고 있다. 이들이 유튜브에서 보여주는 다채로운 콘텐츠와 음악적 시도는 트로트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